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시카르라는 사마리아의 한 고을에 이르셨다. 그곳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 길을 걷느라 지치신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정오 무렵이었다. 마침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기르러 왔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그 여자에게 말씀하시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고을에 가 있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어떻게 유다 사람이면서도 사마리아 여인인 저에게 마실 물을 청하십니까? 사실 유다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시다. 네가 하느님의 선물을 알고 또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너에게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그에게 청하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러자 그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두레박도 가지고 계시지 않고 우물도 깊은데 어디에서 그 생수를 마련하시렵니까? 선생님이 저희 조상 야곱보다 더 훌륭한 분이시라는 말씀입니까? 그분께서 저에게 이 우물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물론 그분의 자녀들과 가축들도 이 우물물을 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누구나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러자 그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이리 나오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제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시군요. 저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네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시다. 여인아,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너희는 알지도 못하는 분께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께 예배를 드린다. 구원은 유다인들에게서 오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실한 예배자들이 영과 진리 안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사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들을 찾으신다. 하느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그분께 예배를 드리는 이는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 여자가 예수님께 저는 그리스도라고도 하는 메시아께서 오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시겠지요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시다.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그 고을에 사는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르시기를 청하자 그분께서는 거기에서 이틀을 머무르셨다. 그리하여 더 많은 사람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되었다. 그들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이 한 말 때문이 아니요 우리가 직접 듣고 그분께서 참으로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알게 되었소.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에, 비가 오니까 이런 날은 성당에 오기 싫으시죠? 아니에요? 우리 본당에 거룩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토요일 날 밤마다 기도를 해요. 주일날은 반드시 해가 떠오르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근데 전에는 잘 맞았는데 요즘은 잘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기도가 잘 이루어져요? 세 분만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나도 정상이네요. 잘 안 이루어지게. 예, 그래서 어쨌든 뭐 기도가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다 보면 또 우리가 또 놀라운 신비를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거니까 또 항구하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전에 제가 인도를 한번 갔었는데 이제 산 꼭대기에 사원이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이제 산을 올라서 이제 사원을 가게 됐습니다. 뭐 저는 이제 이렇게 다른 데 가면은 이제 그 나라의 문화라든가 그들이 어떻게 사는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또 그것을 걸를 수가 없어서 꽤 높은 산이었는데 이제 정상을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올라가서 보니까 산 속에 거대한 석상들이 있고 여러 가지가 아주 잘 이렇게 조각된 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품들을 보다 보니까 한 구석에 벌거벗은 남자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하는 사람이 뭐 하는가 물어보니까 이제 소위 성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인데 하루에 여덟 시간씩 면벽 수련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이제 완전히 무소유를 실천을 해가지고 옷도 없는 거죠. 벗고 다니는 거죠. 물론 이제 거기는 늘 따뜻하니까 옷이 없어도 사는데 그렇게 불편함은 없는지 모르겠지만 옷도 없고, 그리고 또 밥을 먹을 때도 자기 밥그릇을 소유하면 안 되니까 이제 손에다가 그릇을 이렇게 손이 그릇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음식을 사람들이 넣어주면 이걸 혀로 다 이렇게 먹고 뭐 그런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자이나교 뭐 성자라고 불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참 그게 그런 생활을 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겠죠. 어, 그래서 같은 종교인으로서 저는 조금 이렇게 좀 부끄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좀 가진 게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야, 어떻게 저렇게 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그들은 어, 그들이 믿는 어떤 종교의 어떤 영적인 분과 어떤 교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 것보다는 영적인 것의 가치를 인식을 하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이렇게 에, 혼자 수행, 수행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들에게 있어서의 어떤 그런 체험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리고 그 체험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의 의미를 이렇게 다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비유 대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 여인이 우물을 뜨러 간 시간이 정오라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보통 이제 정오라 그러면 집에서 밥 먹는 시간인데 왜 그 시간에 그 여인을 갔을까? 물론 이제 부지런해가지고 저녁 준비를 미리 할 수 있었겠지만 아마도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남편 얘기를 하니까 벌써 다섯 명이나 그러니까 전 남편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할 때 그 여인의 어떤 내적인 공허함과 두려움, 불편함이 얼마나 가득했을까 하는 것들을 알게 되지요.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그런 두려움이라든가 공허함만 없으면 세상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늘 우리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상적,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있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어떤 만족을 우리들에게 제공하는 것일 뿐, 그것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또 끊임없는 욕망과 두려움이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늘 숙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나라에는 이제 뭐 집 아흔아홉 채를 가진 사람은 백 채를 얻으려고 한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을 보면 인간의 욕심이 많다라는 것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욕심 이면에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많이 소유하고 있어도 그것은 자신을 온전하게 편안하게 해줄 수 없다는 그런 두려움이 내면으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물질을 찾는 것이 우리들의 초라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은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으로서 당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도 우리들의 욕구라든가 우리 내면의 가난함 이런 것들을 채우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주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직접 영적인 물을 우리들 가시적인 형태로 제공해 주시지는 않겠지만 그분께 의탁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께 기도하는 그 순간 우리는 또 다른 영적인 체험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에 새롭게 한 주간 시작하면서 그분이야말로 나의 욕구와 배고픔과 갈증을 해결해 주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며 그분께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적인 배고픔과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